안녕하세요, 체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집에 있는데요. 오늘 토요일인데 너무 심심해요. 오늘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뭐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냐면요. 제가 그림을 그리려고. 제가 그러면 이렇게 책 한 개를 준비해주고요. 자, 다시 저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책상. 자, 이렇게 있고요. 자, 오늘 이 책에다가 그림을 한번 그려볼 거예요. 자. <laughs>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이 아이들과 이 유니콘을 따라 그리려고 합니다. 짠! 유니콘은 좀 힘들 것 같아서 얘는 그냥 놔둬보고요. 오늘은 제가 그릴 주인공은 이 몰캉이, 몰캉이입니다. 오늘 제가 얘를 한번 따라 그려볼 건데요. 자, 먼저 이렇게 책을 한 개 준비했어요. 짠! 영아, 그럼 이 연필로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잘 못 그릴 것 같으니까 일단 친구들부터 먼저 그려볼게요. 제가 그림 실력이 좀 안 늘어서 한번 그려보고 말 것 같아요. 먼저 저는 이 큰 아이는 힘들 것 같아서 이 작은 아이부터 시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이 그리는 게 어려울 것 같은데요, 여러분. 망했어. 여러분, 일단 연습이고요. 다시 그려보도록 할게요.
실패! <laughs> 이, 그냥 일단 아이들부터 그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떤 인형을 따라 그려볼까요? 인형을 한 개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자, 여러분. 제가 이 인형과 이 무드등을 준비했습니다. 이 무드등이에요. 알았죠? 무드등 일단 꺼놓고요. 자, 먼저 저는 쉬운 무드등부터 한번 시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굴러갔어. 자, 따라 그려볼까요? 자, 놔두고 물방울 모양 보시죠. 뭔가 이상한데, 여러분. 여러분 다시 <laughs> 시도해보도록 할게요. 어려운데? 이거는 아마도 못 그릴 것 같아요. 오늘은 그림 그리기 똑같이만 해야겠어요. <laughs> 너무 슬퍼. <clears throat> 자, 오늘 그러면 무엇을 무엇을 해볼까요? 어, 스노우볼. 저기 스노우볼이 있어요. 사진이 어디 갔을까? 뭐하고 놀까? 이거 영상 찍은 이유가 없었잖아요, 너무.
제가 슬라임들을 한번 가져올게요. 여러분, 잠깐만요. 잠깐만요. 한 개씩 이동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슬라임들을 한 개씩 가져와보도록 할게요. 오늘 슬라임 촬영. <coughs> 여러분, 제가 슬라임들을 엄청 많이 가지고 와봤어요. 어, 엄청 녹은 슬라임도 있어서 녹은 슬라임들은 나중에 제가 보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책상을 치웁시다. 자, 치우고 짠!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가지의 슬라임들이 있습니다. 먼저 그럼 한 개씩 열어보도록 할게요. 오래된 슬라임이니까 굳은 슬라임도 있을 것 같아요. 녹진 않고. <laughs> 자, 첫 번째는 찹쌀 치즈 슬라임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처음에는 부풀부풀 슬라임하고 아주 비슷했어요. 지금은 그 녹은 슬라임이 없어요. 아주 얘는 부풀죠? 부풀죠? 아주 폭신해요. 얘는. 얘는 느낌 그대로인데요. 슬라임. 슬라임이 아주 <laughs> 느낌 좋네요. 얘는 진짜 흰색이라서 찹쌀떡 같죠? 음! 오! <laughs> 여러분. <coughs> 얘도 엄청나게 잘 됐네요. 헛, 헛, 헛. 마지막에 업그레이드도 해볼 거니까 끝까지 영상 지켜봐주세요.
어우. 와! 그러면 다시 넣어주도록 하고요. 자, 또 그 다음 슬라임은 얘입니다. 얘는 제가 만든 거죠. 제가 이 부풀부풀 슬라임하고 이 클리어 슬라임을 섞어서 만든 슬라임이죠. 헐, 여러분 제가 뒤집어 놨더니 모양이 모양이 그럴싸한데? 짠! 이래 됐어요, 여러분. <laughs> 제가 다시 뚜껑 있는 걸 딱 떼어보도록. 제가 한 개도 더 있었는데요. 그 얘기는 젤리 괴물에다가 잘 안 빠지는 데다 완전 손가락이 끼일 정도로 너무 안, 안 나와서 그 친구는 오늘 리뷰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추가로. <laughs> 여러분, 얘는 진짜 예쁘기도 하면서 이렇게 잘 늘어나는 슬라임이에요. 자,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꽉깍이 할 때가 진짜 느낌 좋아요. 소리 한번 들려보실래요? 소리가 얘는 엄청 안 나요. 소리 잘 들으셨나요? 제가 헐! 핸드폰이 <coughs> 그럼 얘는 놔두고 다음 슬라임부터 고고싱! 헛! 헛! 그 다음은 이건데요. 제가 개구리알을 넣어서 만든 액기였죠? 엄청 꾸덕꾸덕해요. 오! 이 보석 같은 게 다 개구리 알이에요. 제가 개구리 알을 부셔서 만들었어요. 이렇게 지금 눈 같은 게 있죠? 다 개구리 알입니다. 요! <laughs> 이거는 개구리 알이 많이 떨어진다고 해서 얘는 안녕 해보고, 얘는 진짜 퐁당한 액계예요. 색깔은 제가 만든 색깔이고요. 짠, 뭔가 에메랄드 색깔? 뭔가 에메랄드 색깔 같죠? 얘는 진짜 액체 느낌. 와. 근데 잘 늘어나요. 어, 얘는 진짜 소리가 찰랑찰랑하게 잘 나는데 한번 들어보실래요? 자, 엄청 소리가 잘 나요. 참고로 얘는 제가 만들었다는 점. 와! <laughs> 그럼 얘도 한번 뒤집어보도록 할게요. 어, 무서운데 여러분? 과연 저는 이걸 성공할 수 있을까? 하나, 둘, 셋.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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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됐어, 됐어요, 됐어요. 그럼 너도 있어. 그 다음은 이건 제가 저번에 키즈 카페에서 만든 건데요. 어, 굳었어요. 아, 너! 아, 너무 많이 굳었어요, 여러분. 음, 얘도 패스! 그 다음부터 대용량으로 나온 액계를 가져가는데요. 이거? 어! 슬라임에 뭉쳐서 잘 안 열어지네요. 어, 얘 진짜 안 열어지는데요? 어! 여러분, 얘는 참고로 못 열 거예요. 오늘 제가 그런 리뷰했는 영상, 그리고 또 리뷰했던 액체 괴물 한번 제가 리뷰했는 액괴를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시간의 차이로 섞기는 못하겠습니다.
오늘 했던 슬라임들은 자, 이렇게 많은 슬라임들을 만들었는데요. 먼저 이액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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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액괴입니다. 자, 이액괴들은 다음에 다음 영상의 시간에 많을 때 한번 얘들을 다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러면 이쪽 영상에서 마치고요. 너무 심심할 것 같으니까 조금만 더 해보도록 할게요. 자, 심심하니까 조금만 더 해볼까요? 음. <coughs> 그럼 뭐 할까요? 뭐 할까? 여러분, 근데 지금 몇 시야? 열한 시 이십육 분이네요. 어. 자. <coughs> 네, 제가 그럼 피규어를 <laughs> 여기 내볼게요. 안녕. 피규어가 더 이상 없어요, 여러분. 놀 게 없어요. 간단하게 저희 집 소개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여긴 저 방이고요. 이렇게 저 방이에요. 거저다 작았다. 거저다 작았다. 하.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쪽에서 마치도록 할게요. 지금은 제가 여기 연습 영상이니까 십일월 달부터 제대로, 제대로 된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저 오늘 제가 이렇게 하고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그리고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꼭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 안녕!